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지금 이제 해체가 됐지만 전설로 남은 그 crew입니다. 바로 이 모닝 오브 아울, 모닝 오브 아울을 대표하던 비보이입니다. 비보이 코드와 비보이 모리의 영상을 모아봤습니다. 비보이 코드는 정말 이 자기만의 스타일, 독창성과 이 음악성, 어떤 이 top rock 스타일로서 이 전 세계에 이 매니아가 있을 정도로 정말 실력이 출중한 그런 비보이였고, 비보이 모리는 이 모닝 오브 아울을 잇는 어떤 독창적인 그런 아이디어와 선배들 못지않은 battle에서 이 여유 있는 스타일로서 그 당시에 굉장히 주목을 받은 그런 비보이였습니다. 자, 이 두 친구의 비보잉 한번 보러 가봅시다. 자, 지금 나온 친구가 바로 지금 나온 비보이가 비보이 코드입니다. Top rock 굉장히 정말 power move처럼 해요. 거기서 이제 또 어떤 자기만의 스타일, 굉장히 에너지 있는 top rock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이 모닝 오브 아울이 이 당시에는 어, 유럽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이 홀랜드에 이 베이스를 두고 유럽에서 활동할 때 이 당시의 모습을 모아봤습니다. 오, air chair도 하네요. 비보이 코드. 와, 비트 killing, 자기만의 스타일. 자, 역시 비보이 코드. 아, 루틴입니다. 코드와 모리가 같이 battle을 참가를 했네요. 약간 이제 코믹스러우면서도 굉장히 센스가 있는 그런 아이디어. 우와. 어우, 나인틴. 비보이 모리입니다. 어, 앞공, 텀블링 굉장히 여유 잘하네요. 이게 사실 모리가 굉장히 이 battle에 여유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즐기는 굉장히 또 테크닉. 근데 battle에서 사실 모두가 이제 흥분을 하게 되는데 저렇게 여유 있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또 실력이 있는 거죠.
Porque vas a ver.
자, 비보이 코드.
Mirá cómo camina, mirá cómo camina.
또 저지쇼 같아요, 보니까. 코드의 이 시그니처 패션, 저 남방. 네, 또 여러 가지 춤을 섞어서 자기만의 스타일을 확립한, 우와, 비보이 코드.
Loco, ¿para qué quiere más? ¿Para qué quiere más? Oh. Mirá, mirá, recién empezó. Loco, cómo la goza. Oh.
우와, 뒤로 넘어가려다가 다리를 짚고 다시 앞으로 넘어왔어요. 와, Peace and love. 자, 그리고 모리. 아, 일 대일 battle이네요. 모리. 우와, 테크닉 굉장히 좋아요. 우와, 거기에 originality. 비보잉에서 어떤 테크닉보다는 사실 originality가 더 중요합니다. 자기만의 스타일, 자기만의 기술을 꼭 보여줘야 돼요. 아, 비보이 코드. 오. 우와, 저 콤비네이션. 오! 오! 저런 스타일 move에서 이렇게 또 테크닉으로 간다는 게 굉장히 대단합니다. 모리는 또 굉장히 유연하네요.
굉장히 독특한 스타일, 거기에 독특한 아이디어, 거기에 굉장히 또 테크닉까지. 오, 이거는 이제 곤과 모리가 같이 참가를 했네요. 이건 한국인 것 같아요. 오! 와, shoulder spin. 비보이 모리. 할 줄 아는 게 많구나, 이 친구. 와, 다리를 이렇게 옆으로 꺾어서 턱에 걸고, 아, 들어요. 엠비 크루와 battle을 했네요. 비보이 두티주투와 돌이 보입니다. 네, 다시 유럽으로 돌아와서 비보이 코드. 붕, 붕. 와, 비트 killing. 자, 비보이 코드. 마지막 코드의 move 보면서 저희 쥬스티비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비보이 코드 솔로. 오, 에어체어 굉장히 잘하네. 쥬스티비.